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차세대 장거리 정밀 타격 시스템으로 소개되며 첨단 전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설계된 무기 체계입니다. 첫인상부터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순수한 파괴력, 고급 유도 기술, 그리고 높은 생존성을 결합해 현대 전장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만들어졌다는 느낌을 줍니다. 이 시스템의 핵심 설계 개념은 속도, 사거리, 그리고 지능형 타격 능력에 있으며 전략적 작전과 전술적 작전 모두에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성능 측면에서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발사 시스템과 추진 기술에서 강력한 인상을 남깁니다. 첨단 고체연료 로켓 모터를 사용해 발사 직후 즉각적인 고속 가속을 제공하며 이 빠른 부스트 단계는 적의 대응 시간을 최소화하고 요격 가능성을 크게 낮춥니다. 작전 사거리는 동급의 기존 타격 시스템을 훨씬 뛰어넘어 발사 플랫폼이 적의 반격 범위 밖에서 고가치 표적을 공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비행 궤적은 임무 요구에 따라 고고도 및 저고도 비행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어 전술적 유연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정확도는 인페르노 스트라이크의 또 다른 핵심 강점입니다. 이 무기는 관성항법, 위성 유도, 그리고 종말 단계 유도 센서를 결합한 다층 유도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중간 비행 단계에서는 암호화된 위성 데이터를 통해 목표 좌표를 지속적으로 갱신하여 이동 중이거나 위치를 변경한 표적에도 높은 명중률을 유지합니다. 종말 단계에서는 첨단 센서가 실시간으로 비행 경로를 조정해 극도로 낮은 원형공산오차를 실현합니다. 이로 인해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강화된 벙커, 지휘소, 요새화된 시설과 같은 표적에 매우 효과적이며 강력한 전자전 환경에서도 항재밍 기술을 통해 정확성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탄두 구성 또한 전장 효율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고폭탄, 벙커 관통탄, 열압력 탄두 등 다양한 버전으로 제공됩니다. 표준 고폭탄은 강력한 폭발력과 파편 효과를 통해 지상 표적과 인프라를 효과적으로 파괴합니다. 벙커 관통형 탄두는 강화된 관통 케이스를 적용해 깊숙한 지하시설을 관통한 뒤 폭발하도록 설계되어 지하 지휘시설과 보호된 목표물을 무력화합니다. 열압력 탄두는 강력한 과압 효과를 발생시켜 도시 지역이나 밀폐 공간에서 특히 치명적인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러한 모듈형 탄두 설계는 전체 시스템을 변경하지 않고도 임무에 맞게 무기를 선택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생존성과 대응 수단 저항 능력에서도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뛰어난 성능을 보입니다. 미사일 외형에는 레이더 흡수 소재와 낮은 레이더 반사면적 설계가 적용되어 적 방공망에 의해 탐지되고 추적될 가능성을 줄입니다. 비행 중에는 속도와 방향을 예측 불가능하게 변화시키는 회피 기동을 수행할 수 있어 추적 레이더를 혼란에 빠뜨립니다.
또한 통합된 전자 대응 장비와 기만 장치는 적방공 체계를 압도하거나 오인하게 만들어 임무 성공 확률을 크게 높여줍니다. 이러한 특성은 방공 위협이 높은 공역에서도 효과적인 타격을 가능하게 합니다. 운용 측면에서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배치와 통합의 용이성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이동식 지상 발사대, 해군 함정, 그리고 최소한의 개조를 통해 공중발사 플랫폼에서도 운용이 가능하도록 개발되었습니다. 발사 준비 시간은 비교적 짧아 긴급 상황에서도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며 자동화된 사전 점검 시스템과 디지털 인터페이스를 통해 승무원 교육 부담을 줄이고 인적 오류를 최소화합니다. 이러한 효율성은 고강도 작전 환경에서 높은 작전 가용성을 보장합니다. 가격 측면에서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프리미엄급 타격 무기 시장에 위치합니다. 높은 가격은 첨단 기술, 긴 사거리, 그리고 다목적 운용 능력을 반영합니다. 일반적으로 인페르노 스트라이크 미사일 한 발의 가격은 선택된 탄두와 유도 패키지에 따라 수백만 달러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이 비용은 단순히 비싸 보일 수 있지만 높은 명중률과 제한된 부수 피해, 그리고 임무 성공 가능성을 고려하면 충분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많은 작전 상황에서 인페르노 스트라이크 한 발은 여러 발이 기존 탄약이 수행하던 임무를 대체할 수 있어 전체 작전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발사 플랫폼과 지원 인프라 역시 전체 시스템 비용에 포함됩니다. 인페르노 스트라이크 전용 이동식 발사 차량은 생존성과 기동성을 고려했을 때 동급 고급 시스템과 비교해 경쟁력 있는 가격을 유지합니다. 유지보수 비용은 현대적 소재와 진단 시스템 덕분에 비교적 합리적인 수준이며 모듈형 구성으로 유도 장치나 탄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해 전체 미사일을 교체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러한 수명 주기 비용 절감 요소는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를 단기 무기가 아닌 장기적 투자로 만듭니다. 비용 대비 성능 관점에서 볼 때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신뢰성과 다용성을 동시에 원하는 군대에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더 저렴한 대안도 존재하지만 사거리, 정확도, 생존성 측면에서 동일한 수준을 제공하지는 못합니다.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고위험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억제력과 정밀 타격을 중시하는 국가들에게 특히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또한 변화하는 위협 환경에 맞춰 지속적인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는 점은 현대 국방 전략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종합적으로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화력, 정밀성, 그리고 적응성을 균형 있게 결합한 인상적인 타격 시스템입니다. 사거리, 명중률, 그리고 대응 수단 저항 능력 면에서 최상위급 성능을 제공하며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그에 상응하는 전투 가치를 충분히 증명합니다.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전장을 주도하고 적을 억제하며 결정적인 순간에 확실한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설계된 전략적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인상부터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순수한 파괴력, 고급 유도 기술, 그리고 높은 생존성을 결합해 현대 전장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만들어졌다는 느낌을 줍니다.
이 시스템의 핵심 설계 개념은 속도, 사거리, 그리고 지능형 타격 능력에 있으며 전략적 작전과 전술적 작전 모두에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성능 측면에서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발사 시스템과 추진 기술에서 강력한 인상을 남깁니다. 첨단 고체연료 로켓 모터를 사용해 발사 직후 즉각적인 고속 가속을 제공하며 이 빠른 부스트 단계는 적의 대응 시간을 최소화하고 요격 가능성을 크게 낮춥니다. 작전 사거리는 동급의 기존 타격 시스템을 훨씬 뛰어넘어 발사 플랫폼이 적의 반격 범위 밖에서 고가치 표적을 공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비행 궤적은 임무 요구에 따라 고고도 및 저고도 비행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어 전술적 유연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정확도는 인페르노 스트라이크의 또 다른 핵심 강점입니다. 이 무기는 관성항법, 위성 유도, 그리고 종말 단계 유도 센서를 결합한 다층 유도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중간 비행 단계에서는 암호화된 위성 데이터를 통해 목표 좌표를 지속적으로 갱신하여 이동 중이거나 위치를 변경한 표적에도 높은 명중률을 유지합니다. 종말 단계에서는 첨단 센서가 실시간으로 비행 경로를 조정해 극도로 낮은 원형공산오차를 실현합니다. 이로 인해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강화된 벙커, 지휘소, 요새화된 시설과 같은 표적에 매우 효과적이며 강력한 전자전 환경에서도 항재밍 기술을 통해 정확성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탄두 구성 또한 전장 효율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고폭탄, 벙커 관통탄, 열압력 탄두 등 다양한 버전으로 제공됩니다. 표준 고폭탄은 강력한 폭발력과 파편 효과를 통해 지상 표적과 인프라를 효과적으로 파괴합니다. 벙커 관통형 탄두는 강화된 관통 케이스를 적용해 깊숙한 지하시설을 관통한 뒤 폭발하도록 설계되어 지하 지휘시설과 보호된 목표물을 무력화합니다. 열압력 탄두는 강력한 과압 효과를 발생시켜 도시 지역이나 밀폐 공간에서 특히 치명적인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러한 모듈형 탄두 설계는 전체 시스템을 변경하지 않고도 임무에 맞게 무기를 선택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생존성과 대응 수단 저항 능력에서도 인페르노 스트라이크는 뛰어난 성능을 보입니다. 미사일 외형에는 레이더 흡수 소재와 낮은 레이더 반사면적 설계가 적용되어 적 방공망에 의해 탐지되고 추적될 가능성을 줄입니다. 비행 중에는 속도와 방향을 예측 불가능하게 변화시키는 회피 기동을 수행할 수 있어 추적 레이더를 혼란에 빠뜨립니다. 또한 통합된 전자 대응 장비와 기만 장치는 적방공 체계를 압도하거나